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. 운동하시는 남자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예, 우리 구미시의 국제친선협회가 구미만 있는 독특한, 독특한 조직입니다. 이게 구미가 기업도 많고 또 해외 진출도 많이 하고 또 외국에서도 많이 오고 이래가지고 국제친선협회가 오랫동안 이제 조직돼가지고 있는데, 어, 연말에 전부 바쁘신데도 이렇게 꽉 찰 정도로 많이 오시는 거는 우리 조동현 회장님의 어, 조직 운영 또 리더십이 굉장하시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래서 우리 조동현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 우리 이제 구미가 금년에 이제 돌이켜 보면 이제 십이월 달이라서 돌이켜 보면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뭐 좋은 일을 좀 제가 소개해드리면은 우리가 이월 일일 날 윤석열 대통령께서 구미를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올해 들어 처음으로 이제 지방에 그 현장을 가는데 구미를 선택해 오셔가지고 그 에스케이 실트론 일조 이천억 투자 엠오유를 하는데 최태원 회장도 오시고 그 엠오유를 하는데 격려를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거기에 이제 길이가 살아가지고 우리가 방산혁신 클러스터, 그 다음에 반도체 특화단지 이런 것을 국책 프로젝트를 한 해에 동시에 큰 것들을 두 개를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두 개는 그냥 그 뭐, 뭐 이렇게 알앤디 기술 개발 그게 아니고 이 방산 기업이 올 수 있는 환경, 반도체 기업이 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일자리를 늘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지금 방산 기업이 엘아이지도 그렇게 해서 더 투자를 지금 하고 있고, 한화도 지금 한화 시스템이 한 저 이만 칠천 평에 지금 공장 올라가고 있을 겁니다. 아마 일공단에 지나가시면 자세히 보시면 지금 막 공장이 올라가고 있고, 이래서 많은 인원이 그 고용이 될 것이고, 또 엘아이지 넥스원이 또 땅이 부족해가지고 조만간에 또 뭐 이런 빈 공장을 하나 더 살라고 하기도 하고, 이래서 방산기업들이 많이 오고 있다. 또 반도체 관련 기업 이제 우리가 지정받았기 때문에 어, 국가에다가 여러 가지 어, 알앤디 프로젝트를 지금 돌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, 이 일을 지금 구자근 국회의원님, 김명식 국회의원이 지금 서울에서 많이 하고 있어서 좋은 소식을 기대해 봅니다. 이렇게 하면 또 지금 십이월 중에 크진 않지만 우리 중견 기업인데 반도체 관련 기업이 일 차로 한 육백억 투자하겠다는 뭐 좀 그런 좀 소식도 있다는 어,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어제, 어저께죠. 원희룡 국토부 장관님이 오셨는데 그 구미역도 가보시고, 구미역 가보면 뭐 여기 다 가보셨습니다만은 뭐 지금 그게 진짜 뭐 뭐가 채놔가지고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일 층하고 이 층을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 청년들이 거기서 일하고 뭐 즐기고 쉴 공간을 우리가 만듭니다. 만들고 또 그 뒤에 역후 지하 주차장도 해놨고 또 우리 원희룡 장관님께 이제 내년에 광역철도가 되면서 앞으로 이천삼십 년에 케이티엑스 이음이 올 수 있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강하게 메시지를 주셔서 아마 여러분 기대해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이렇게 해주신 데에서 전부 박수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이제 인프라도 되고 또 그 장관님이 북구미에서 군위 가는 고속도로도 지금 정부에서 사전 타당성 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이때까지는 그냥 우리가 해달라 해달라 우리끼리 그냥 그 서류만 있었는데 그게 정부에서 공식화됐다는 것은 이제 절차를 밟아 들어갔다는 것이고 이제 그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아마 뭐 이천삼십 년쯤에 어, 고속도로가 아마 안 되겠느냐 뭐 이렇게 되고 또 서대구에서 올라오는 그 공항철도, 공항 가는 철도도 뭐 지금 본격화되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 한 사, 오 년 뒤에 구미를 중심으로 한 이 중서부권의 지도가 바뀌게 되고 그에 따라서 구미에 많은 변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러한 변화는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의 좀 적극적인 성원과 염원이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안주찬 의장님, 또 장세구 부의장님, 또 함께해 주신 우리 김일수 도의원님, 아 허복도 의원 아까 말씀 주셨는데 허복도 의원하고 여러 시의원님들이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구미에 지혜를 모으기 위해서 역량을 모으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려서 오늘 시의원님 도의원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우리 국제친선협회가 이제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내년도에 어, 도민체전도 있고 또 팔월 달에는 한중일 청소년 체육대회를 우리가 유치를 했습니다. 그걸 했고 또 이십오 년도에는 아시아 육상경기대회를 또 유치를 해가지고 그 준비를 지금 조직위도 구성하고 또 그거를 잘 하기 위해서 어, 문체부라든지 이런 데 시설 개보수 또 뭐 이런 또 길도 좀 넓히고 이런 것들을 지금 한 돈을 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한 이 년간 준비를 해야 되고 그것이 되면은 그때 되면은 또 외국 이제 아시아에서 한 사십, 한 사 개국에서 한 천이백 명 정도 오게 되는데 우리 그때 이제 친선협회에서 이제 좀 도움도 주시고 봉사도 해 주셔야 된다. 역할이 바쁘다. 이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오늘 교육도 받으시고 단합된 모습이 우리 구미로 봐서는 굉장히 좋고 희망적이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. 이래 함께 해주신 우리 조동인 회장님과 또 각 부회장님도요. 뭐 유자 명자 하신 분들 다 여기 국제친선협회에 우리 조동 회장님이 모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될 것 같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내년에도 변함없이 구미시정에 대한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구미시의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열심히 운동하시고 힘써 주십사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장님 감사합니다. 다음은 안주.